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게임은 레프트 t 데드라는 게임입니다. 오케이. 아이고. 어. 일단 한번 해볼게요. 싱글 플레이. 아, 다니엘은 난이도... 이거 쉬운 게지 아, 그리스가 가장 날씬하고 빨라, 빨라 보여. 아, 퀄리티가 좋은, 전... 이거 좋은, 이거 좋은 게임이네. 무엇이든 뭐 베어버린다. 버린다고? 뭘 버려? 참가자, 코치, 앨리스닉, 롱쉘. 참가자, 제가 오늘 앨리스로 했어요. 앨리스가 얘죠? 얘, 얘, 얘? Choppers heading to the mall. 하면 조정 좀... 됐어 일단. 잠깐만. 응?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가지고 뭐 챙겨가는 건가? 음, 딱히 뭐, 별거 없고. 성년자는 이걸로 <목소리> 가야지. <목소리> 무엇이든 배워버린다, 여러분. <목소리> 어, 아, 좀비 있다. 아, 잠깐, 잠깐, 좀비가 너무 많아요. 그럼 쓰레. 아, 잠깐, 아, 일식같기는 약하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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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질 뻔. 이 파이프 부터 어어! 아, 문 열어 아! 어, 아, 뭐야 아, 이렇게 구할 수 있구나 힌더 힌더라고? 힌더래요, 이거 그럼 러쉬을 공격하고 있던 애가 힌더야? 오케이, 일단 힌더 체크 진통제 오케이. 뭐? 조금 약간 팀킬 뭐 이런 거 같은 느낌이 영 좋지 않아? 응, 오씨, 아 이거 피가 많 많은 게임이네. 너무 야 이거 진짜 현실적이다 이거 와 뭐야 이거 아 잠깐 와 아, 뭐야 이거 아 심장 충격이야 아무도 없잖아 죽은 사람 코치하고 니가 아직도 살아있는? 어디로가 어디로 가여기야 어디로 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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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빨리 들어와. 어. 어. <목소리도> 아, 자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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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 차리고, 아, 익힌가? Right, 예? 아 익히네. 분들가 뭐? 총총뭐 이거 우치야? 아이 씨개 쓰레 이거 쓰레기야 이거 우치. 토끼가 나. 토끼 한 방이라서 좋은 무기 좋, 좋네, 좋아 이거. 도끼가 한 방이야. 그건 왜? 그데나 나만 그런가? 왜 이렇게 속 시원하지 죽인. 아이씨, 기진. 이렇게 무시수 있구나 문을. 아이씨, 뭐야 뭐야? 아 누구세요? 아까워 l 어. o k i l o g 뭐 n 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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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어, 뭐야? 에이, 뭐야? 뭐야? o g a n l 뭐가 왜 스테이지를 깬 거야? 두 번째 스테이지. 길거리. 차천은 와 스피더라는 애, 오케이. 더 많은 피해를 입 끼는데 스피더 애 치면 다, 오랫동안 나가면. 그리고 차천 애가 이렇게 잡은 상대를 안 놔준대. 오케이. 어 유탄 발사기. 오케이 꿀팁 감사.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까워. 음, 내가 들지 않아. 아까워. 오케이. 뭐야 얘네들? 어. 어, 어어. 와우. 무슨 총? 종... 이고아 이거? 이거? 어, 이거 유탄발싹이다. 나이스. 근데 저거 총알 수, 실라냐 이거? 아, 잠깐 머리랑. 그래서 그냥, 어, 아찔. 내그 총알 아껴야 돼, 이거. 30개 장난 아니야, 진짜. 어어어, 아, 어쩔 수 없이 써버렸어. 이건 아껴놔. 총알 아껴놔, 이거. 어, 어, 어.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겁나 더러운데 이거 피범벅 어 니네들은 그냥 더러워 낙사 데미지를 안 입네 누구세요? 음. 어 점프하면 더 빠르다 대신 이렇게 잘 못가 옆으로 앞으로만 쭉쭉 진, 전진할 수 있어 아차아 차쳐 차쳐 차쳐. 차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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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지? 어? 어? 어아야 위치 위치가 누구야 이씨 위치가 아 위치가 누구야 위치가 누구야 어. 아. 침이터스아 얘가 이거 스피더야스피드스피더 어, 스피더 맞네 스피더워 침에 오워동안있으면노출워 스피드워, 스피이워스피드아폭피 어, 어, 아, 용도구나 드라이피드워 음, 스피드워, 아, 안기는 것 아이스. 그래 어. 어, 이거. 존 존. 아주 존. 음. 음. 아야, 한 발만 쏟아 어, 야, 한 말만 쏘자 그냥. 아, 와와 와. 와. 은미가 의외로 똑똑하니 원래는 멍청한 게 맞는데, 빡대가리북소리 좋아. 아, 뭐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누구야? 아, 어디가? 새 키? 아, 씨, 아, 씨야 누구세요? 아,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아, 무슨 탱크가 지나가는 줄 알았어. 아, 아이,

꽤브 w e a p 아 창고 창고 같은 데구나. 그냥. 근데 신기한게 이거 이빨로 실체처럼 물지 않고 그냥 오짜 아, 아, 진짜 총 아, 낭비 아, 아, 차차 차차 맞지 차차 아, 차차 차차 아, 자동화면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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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무덩이야 어, 총포쌍. 어, 총 파는 사람. 어, 뭐야, 저거? 우와, 조준이 더잘 되나보다. 위천발석이. 너는 나의 애기야. 오케이. 야, 이 비켜있네. 아, 비키라고 탱커. 아, 내가... 내가 클레이로 만든 좀비 이름하고 똑같이... 똑같이... 똑같네. 이거... 아, 이거... 클라 어, 콜 클라이... 귀엽다! 지면은... 나도 40대 먼저... 어! 야! 아, 왜 이놈들아. 아, 아, 아니라 아, 치 아, 아, 치로 아, 치로 아, 치로 아, 아, 치료. 아, 치료. 아, 든 아, 치든 아, 든료 아, 아, 이씨 아, 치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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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아, 스모키는 또 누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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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챙기고 오자. 어, 뭐야? 무슨 일이고? 아, 무슨 일이 일는거든요 가자, 렛츠고! 아, 씨! 엉? 무슨 일이고? 아, 저기 뚫린 거야? 아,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아나젠또 뭐야 뚱땡이아 형아 어디로 데리고 가는데? 아 좀비물이. 아야 이거 무슨 이런 양아치가 다 있어. 아아나 죽어 진짜. 마, 음, 백화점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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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 나이스? 또 클리어? 그냥 집이라고 부르자. 간단한 뭐신처 이런데. 쇼핑몰. 나 유턴 발사기 이미 가지고 있어. 쏘표에에게아타는이타는쏘표타에게 아, 뭐 불을 붙인대 오는 쏘이타는 쏘이타이이 야 아, 어디 갔어? 아, 아 맞나 이거. 나 8발밖에 안 썼어. 총알을 못 채우나봐. 다른 애들은 총알이 무지성으로 나오는데. 이거 아껴야 돼. 도끼로 하자. 도끼로 다 썰어버리자. 뭐야 이거? 나 죽은거야? <laughs> <laughs> 와나 이거 뼈 부러져서 쓰러진거야? 아 살았구나 살았구먼 리하링 아이씨 아와와야어 와. 아! 아! 실수 아 그냥 저건 아끼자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소리 많이 데어디어디 어디야 어디야 아 무슨 쇼핑몰을 쇼핑을 이게 관리를 안해 갑시다. 아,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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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혓바닥 누구야 이거 혓바닥 누구야! 아이씨 혓바닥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아 누구야 이거 혓바닥 혓바닥 누구야 이거? 아이씨 자기 비켜 손바.. 이거 빠... 혓바닥 누구 야니 네 뭐냐? 맞을래 죽을래? 아! 아 얘가 스모키야? 지나가고 쉿시 숨어 모 아이씨 누구세요 아십아 무슨 아 이게 무슨 아 아유 아아젠야 아, 아, 저기 더 많잖아 아 남한 공격해 차별을 아 차별은 용서 못해 이씨 저기 사람들이 얼마나 월만한... 저기 코치하고 니카고 로셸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나를 선택하네? 아, 내가 대장이라서 나를 죽이려는 거야? 어, 아, 어, 여기가 길이야? 아이고, 길 진통제래? 뭐야? 어이! 누구야, 얘는! 아, 힘더구나. 아, 실수. 실수를 이거 꺼버렸, 실수를 몸통으로 깨버렸다. 저기야? 아, 야! 야 이놈들아! 아! 아! 목표물코앞이 잠깐만... 어, 프 프로... 그러니까 촬영에 약간 중지한 이유는 떡국질이 음, 나서 물좀 마시고 왔습니다. 오케이 내줘 어. 아씨. 자구리 당하면 안 돼. 아! 아! 이 잠깐만 침, 침이 오랫동안 노출되면 안돼어이씨 미안하다 머리 자 층이 또 길일 거야 알람처럼. 아3 층이구나. 오케이. 3 층이나 위 층이든. 어? 아 잠깐, 아 잠깐만 제 위치 위치 아닌가? 아, 생존자구나. 아 위치. 아 위치 맞나? 아앙. 아앙. 그만이다 은신처 은신처 맞지 맞지 은신처 어... 지금 촬영한지 20 22분 30초거든요 아나왜분안 어... 되다 아아 어... 어... 소가 잘하네. 안 쓰러지고. 나는 낙사도 한번 쓰러졌는데. 어, 어차 uh, 아, 내가 챙겨야 돼. 가 내가, 내가 챙겨야 one. 돼. 오케이. 이 쇼맨. 어? 아이씨, 뭐야? 페인, 페인트 통이 왜 들어가 있어? 바보야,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올라가. 씨 빨리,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아이씨, 아이차는 기름 채워서 탈출한 건가? 탈출한 거면... 아, 이게 마지막이네. 저기로 탈출한 건가? 여덟 개! 노비어 플랜 나 r 오오 비야 구치야 괜찮아? 야 괜찮냐고. 어, 에락 다 상처를 내 버렸네. 어슉 팅팅볼. 거. 아 왔다갔다 힘들것 같은데 미리 미리 모아놓으면 안되나? 아 미쳐나와 아 벽을 타아뭐하나도 되네 높이서 떨어뜨려도 그렇게 현실적이지 않네 원래 높이서 떨어뜨리면 터지는데 새거나 아아 야야야 아씨 뭐야 이거 아, 순간이동을왜 했어? 어, 어! 아니, 뭐너 나, 나, 나 피가 왜 이래? 아이씨, 착 어어, 무서무서 어어, 어이, 어이, 나중에... 아, 이거 어렵다. 이거 혼자서 하면 바쁘고, 나중에는 이거 누구랑 함께 해야겠다. 이거! 이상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음. 아, 잠깐만, 이거 열대, 여덟 개를 넘는데, 약간 이거 다안 넣어도 되나? 아, 잠깐, 이거 다안 넣어도 되, 될 거야. 대... 아, 다안 넣어도 되겠지. 으으, 아, 탱크! 음! 음! 응, 아잠 깐... 이거 여덟... 지금 여덟 개라서 다안 넣어도 될 거야. 이거 운빨을 믿어. 아이씨, 정신 나갔니? 가 아, 왜 나한테 써? 아, 맞다, 나도 아까 전에 코치 암살시고 알려왔지. 암살... 암살... 뻔했지 아 와, 다 안넣어도 되네 나이스 탈출 오늘 한번 레프트 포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다음에 이게 스테이지가 많아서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러면 가, 가야죠. 는 네, 무슨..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 많은 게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